하느님 맙소사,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? 흔치 않은 일이네요. 아, 그쪽도요? 혹시 현대제약 관련 논문인가요? 아님 악마학? 같이 하는 게 좋겠어요. 이번 건 까다로워 보이네요. 아마 완벽한 풀이를 위해서 여러 번 시도할 필요가 있겠어요. 그럼 천천히 하세요. 여기 모데우스 씨가 사랑에 관해 꽤나 뒤틀린 관점을 풀어주시네요. 재밌네요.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좀 더 설명해주세요. 그래요? 계속하세요. 이거 분명 에이플 받을 만한 소재예요. 제가 얼마 동안 있었죠? 참 오랫동안 지낸 것 같아요. 내가 본 것들, 내가 한 것들. 이걸로 획기적인 논문을 쓸 수는 있겠지만 아무도 안 믿겠죠? 너무 초현실적이에요. 그리고 이건 겉핥기에 불과하죠. 오늘 연구를 같이 하실래요?